호잇! 자, 피를 쭈삐쭈삐. 음, 맛있어. 자, 쪽쪽쪽쪽쪽. 어우, 더러운 소리다 진짜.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요즘 연패를 너무 많이 해서 땜빵용으로 이제 블라디를 뽑겠습니다. 이거 이 아이디 지금 십이 연패거든요. 멘탈 좀 안 상했으면 좋겠는데 최대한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. 낮은 텐션 좀 이해해주세요. 근데 왜 top 파이크 같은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나중에 벨트 뽑고 하면 그냥 안 죽을 것 같은데? 이거 벨트 가지 말고 그럼 주매득 구슬로 그냥 올리 디텐 갈까? 그게 더 훨씬 더 나을 것 같은데?
퍼스트 블러드.
아, 칼날비구나. 저거 그 헤이스트님이 하는 그 칼날비 그건가 보다. 나 그리고 원래 top 마이자인 줄 알았거든요? 근데 top 마이자가 아니고 <laughs> top 파이크네? 제 점화거든요? 조금 사리면서 하겠습니다. 원래 마이자 씨앗 같은 거는 공허충 저것도 체력 증가 그거로 되는데. 아, 뭔데? <laughs> 아, 뭔데 너희들. 이거 헤카림 전멸온이거든? 이거 그냥 뒤에 있다가 웅덩이 온대면 들어가면 돼. 괜히 또 이제 당해가지고 개행당하면은 본인 탓이거든? 오케이? 내가 이제 설레드 리시 해가지고 시바나가 아래쪽이야. 천천히 하도록 합시다. 안 죽는 게 최고예요. 이거 그냥 모렐로 갔다 갈란다. 벨트보다 모렐로 가야겠다. 모렐로. 저거 치감 효과 있어야 잡을 만할 거예요. 없으면 잡기 힘들걸? 좀 많이 날파리 같을 거야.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 내가 정글러랑 top을 먼저 봐줬다가 내려갈 것 같은데? 그치? 역시나. <laughs> 아이고 무섭게 왜 그래? 아, 가라고요 좀. 아, 뭐 하는 거야 지금? 왜 딜격을 해? 아, top 진짜 좋아하네.
헐, 못 잡네? 아까워라. 리신 같은 걸 쓰면 그냥 잡았을 건데. 점멸 아까, 아까울 것 같은데 이거? 임마 나도 순정이 있다. 어? 근데 말이야, 어? 네가 내 순정에 짓밟으면 나도 깡패가! 어디 갔냐? 치트키 쓸라는데 어디 갔냐? 아, 옆에 있어? 이건 집에 가지 말고 최대한 괴롭혀줄 수 있을 때 괴롭혀줘야 돼요. 어차피 저거는 같이 집에 가면 좀 많이 귀찮아져. 나는 좀 정글 좀 생각하면서 천천히 하면 돼요. 천천히. 씨에스가 먹고 싶어? 먹고 싶으면 데스 한번 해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거 게임 쉽게 이기겠다. 그리고 어차피 블라드 레벨 십일 때부터 그때부터 약간 뭐 해도 되니까 지금 급할 필요 없이 본인의 성장을 최우선으로 생각합시다. 아, 정글러가 봐줘서 결국 티압에서 뽑았구만.
다음은 누구 피를 빨아줄까?
음, 잡는 거 거의 힘들어 보이지? 천천히 파밍하고 하면 돼요. 천천히. 급할 필요 없어. 음, 때릴 수 있을 때 이렇게 이큐를 좀 맞춰주면서 피를 갈다 갈다 또 갈다 보면 결국 킬각이 나와. 근데 모렐로를 간다고 했었는데 보니까 벨트를 좀 가야겠네. 쿨감 쪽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아. 쿨감 쪽으로. 돈이 좀 애매하니까. 밀지마. 나 견제하고 있어. 밀지마. 내려가서 얘가 오면은 정글러 있다는 소린데 안 내려오니까 정글러 없죠? 와드 일단 여기 봐가지고. 괜찮아 괜찮아. 어차피 유지력 싸움은 블라디가 좋아. bottom 쪽만 텔만 잘 봐주고 역관광만 해주면은 이거 그냥 게임 쉽게 이길 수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빠지지? 애들 욕심 안 부리지?
이거 시바나가 옆에 있어서 갈 필요 없음. 자, 킹각선 생각하면은 당연히 헤카림 여기 근처에 있겠죠. 그러면은 나는 뭐 top에 복귀하면 그만이지. 음, 게임 쉽게 되고 있는데 헤카림이 top을 먼저 파가지고 헤카림 bottom 내려갔으면 졌을 것 같다. <laughs> 요, 저거 다음 패치에 Q 데미지가 낮은 레벨에서 이 줄어들던데? 잡았네. 오, 살았어? 아, 죽었구나. 아, 점멸 썼구만. 이러면 개이득이지. 파이크, 어, 파이크 딱 봐도 여기 있지? 그럴 것 같았어. 저 맨날 로밍하거든요. 배트로 라인 푸시하죠. 이게 생각이 나더라. 자, 얼른 top에 와라. 어, top 야무지게 지금 밀고 있다니까. 비트코인 두 개까지 칼라나? 헤카림이 오지 않는 한은 나 잡기 힘들 거야. 왜? 왜? 어쩌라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핫! 아! 벤트! Nice! 더블 킬! 아, 야무진 녀석들. 아, 맛있다. 묶어 더블 가! 그냥 딜탱 가면 되는 거 맞지 이거? 어차피 다리 빠르면 다 죽일 것 같은데. 그치? 모렐로 갈 필요 없지? 내 말 맞지? <laughs> 그렇다면은 이거 갔다가 데스캡 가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갔다 저거는. 아, 안 봐줘도 되겠다. 어? 살았네? 흡혈 때문에? 야야, 지금 궁 있어? 어? 소라카 궁? 어머님의 기운으로? 가나요? 못 잡았나? 뭐야 저 실피들은. 맛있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 브라더, 뭐 하는 거야 지금? 아, 와드 있네. 에헤이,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? 아이고야.
이러다 집을 빼앗겨.
뭐 괜찮아. 게임이 비벼지면 좋지. 비벼, 비벼지면 킬각도 나오고, 그치? 자, 강화 큐일 때 궁각하고 보면 되겠죠? 음, 너도 어제 위험을 느꼈니? 하!
썰지
까불면 뒤진다잉! 알겠어?
top에 복귀하세. 어? 상큼한 블루가 내 몸 안에 있네? <laughs> 내 아래 블루 있다? 아, 파이크 top 같은 거 진짜 극혐이었는데 라인전 재미없어가지고. 슬슬 재밌어진다. 역시 내가 잘 크면 재밌어지는 건가? <laughs> 아, 간만에 힐링이다. 십이 연패 다음에. 너 뭔데? 네가 이어서 왜 나오는데? 뭐야, 이제 top mid 바꾸는 거야? 어, top mid 바꿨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아이고야. 아이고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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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살았다. 실피. 아우, 루덴 뽑았네. 어쩐지 아프더라. 응, 끝났다. 십오 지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포탑 달달하게 한입. 오케이. 십, 십오 분에 이 정도 템이면은 뭐 끝났지? 음, 룬은 뭐 이래 되었어요. 이런 룬 이렇게. 얘는 결국 십 레벨 돼야 되니까. 갑니다요. 제가 갑니다요. 여기 와드 있나? 호잇! 자, 피를 쭈뾰 쭈뾰. 음, 맛있어. 자, 쪽쪽쪽쪽쪽. 어우, 더러운 소리다 진짜. 음, 먹고 더블 가. 아, 십이 연패 끊었다. 행복하다. <laughs> 십이 연패 끊었다. 아, 너무 행복해. 저기 있어? 아유, 힐 감사합니다 어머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이제 게임 돌리면 이기는 건가? <laughs> 연패 뒤에 연승이라고 하던데? 나, 나는 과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는 과연? 할 수 있을까? 벨트. 화살 날아올 수 있는 킹 능성 있고. 바위게 먹고 할까 그냥? 바위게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지금 잘 커가지고.
좋아. 쓸지 하나 더. 자, 주매드 구슬 이제 백 스택 채웠고, 이거 쓰면 이제 중력이 이백 되거든요? 여기서 팔십 더하면 삼백사십육 정도 되겠네. 오케이. 보여줘야지 그러면. 얘들아, 나도 순정이 있다. 그래, 너희들이 어? 내 순정을 짓밟으면 어? 아무 일도 생기지 않는다고. 어? 어? 다 잡았네? 촉! 순정 파워!
적을 처치.
<laughs> 이겼네요? 오픈 나오겠다. Surrender 나오겠다. 잡나요? 못 잡을 것 같은데? 아, 잡았네?
남
<laughs> 아, 마룽 시바나구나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입김이 좀 세다. 형, 빨리 꽂아줘. 쭉쭉쭉쭉쭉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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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, 이거. 빨대 꽂혔네. 바드큐를 생각하지 못했다. 이게 되어버렸네. 근데 우리 바로 먹으면 개이득이야 이거. 아니, 개이득이 아니야. 라간만 없는 바론 실화냐고! 아, 나만 없어 미친. 아, 실화냐고 이거. 데스캡이 안 나오는데 그 전에 끝나지 않을까? 어차피 텔포시니까 금방 돈 모으고 하면 되니까. 먹을 수 있는 거 먹고 가볼까 한번? 음, 그런 거 없어. 그냥 이거 들고 갈래. 마무리 같다. 이 전쟁을 슬슬 끝내려게 끝내야겠어. 자, 옆에 있는 거 쪽쪽 빨아주고요.
지지 타임. 이제 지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이제 지지다. 뭐야, 내가 얼렸는데? 자, 슬로우 넣어놨습니다. 쪽쪽 빠세요. 나이스! 자, 이제 이거 들어가면 안 돼요. <laughs> 들어가면 안 돼. 아!
도저히
와, 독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, 마무리 푸! 뭐야, 없어? 애들 왜 다 죽었냐? 자, 지지! 아, 내 블라디 애정캐. 안 하다가 하니까 재밌다. 예전에 이걸로 프로게이머 했었는데. 제가 피에스더블유 시절 때 그때 좀 못생겼지만 어찌됐든 제가 블라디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오목을 선택으로 가든지 그렇게 했었어요. 뭐야, 다찌에서 그런 거야? <laughs> 마스터로 올라가네? <laughs> 참나. 예전에 블라디 때문에 블라디 밴되고 그랬었는데 아쉽다. 그때도 잘 됐으면 좋았을걸. 자, 룬은 상대가 성장 캐릭 고르면은 굳이 이거 찍지 말고 탱에게 힘을 주세요. 과잉 성장하고 블라디도 잘 맞으니까. 체력 높아지면 이제 중력이 올라가고 중력이 올라가면 체력도 올라가잖아요. 상, 이제 호환이 되니까 뭐 취향 차이죠. 좀 더 버틸 거라면 이렇게 찍고, 아니면은 뭐 당당하게 쿨감으로 더 할 거라면 이렇게 찍고. 끝!